어느 날 니체가 내 삶을 흔들었다. 니체는 철학자를 넘어선 철학자다. 우리는 그를 무엇라고 불러야 하는가? 그는 문명치료사, 의사이자 환자, 사유의 무정부주의자, 철학의 테러리스트, 서양의 붓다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혹은 현대 철학의 실험실, 혹은 하나의 경계선이다. 현대의 이전과 이후로 나뉘는 경계선. 니체는 제 실험실에서 철학의 특이점들, 반시대적 통찰들, 이전에 없던 무수히 많은 철학의 새로운 개념을 이끌어낸다. 그것을 무엇라고 불러야 좋을까? 그것을 서양의 불성이라고도 불러도 좋은가? 니체는 붓다에 필적하는 서양의 붓다가 되려는 기획을 최초로 세웠던 유럽의 철학자가 아닌가? 그의 철학적 사유는 위대한 정오에 도달한다. 정오는 발밑의 그림자가 가장 짧아지는 순간, 깨어있음 그 자체, 완벽한 통각의 찰나, 오류가 없는 순수 사유의 정점이다. 그 정오에 도달하는 순간 니체는 철학이라는 새로운 종교의 창시자로 변신한다. 이제 그는 동일한 것의 영원 회귀라는 구원을 바탕으로 하는 전대미문의 철학을 포교하기에 이른다. 니체는 말한다. 나는 경류 옆에 있는 난간이다. 누구든 잡을 수만 있다면 나를 잡아도 좋다. 니체의 건강은 나빴고 충혈된 눈동자는 무서웠다. 충혈된 눈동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그를 미치광이이자 무서운 사람으로 오해하기 쉬웠다. 하지만 그것은 오해였다. 니체는 망치를 든 철학자였다.
서구 철학이 배출한 가장 용맹하고 가장 뛰어난 전사였던 그는 제 손에 들린 망치로 기존의 오래된 진리와 덕목들, 철학의 우상, 유럽 문명을 퇴락시킨 유대 기독교적 도덕들, 무엇보다도 저 서양의 병증인 수동적 니힐리즘을 깨부순다. 니체는 죽어도 죽을 줄 모른 채 그 응고된 것, 고착된 것, 어쨌든 수명을 연장하려는 그 모든 음모를 부수고 파괴하는 자였다. 나는 인간이 아니다. 나는 다이너마이트다. 라고 선언하는 철학자라니. 스스로 다이너마이트가 되어 세계를 파괴한다는 발상은 무서운 일이다. 늙고 병든 유럽 문명, 낙후되고 쇠잔해지는 것, 그것에 깃든 모든 형 이상의 더 이상 소생의 기미마저 사라진 몰락의 징후였다. 니체는 그것을 파괴하는 일에 앞장선다. 그 파괴는 새로운 창조와 생성을 위한 것이었다. 그가 처음으로 한 것은 신을 살해하는 일이었다. 그는 스스로 광인이 되어 신이 죽었다고 외친다. 아니, 이미 신이 죽었다는 것을 세상에 알렸다. 이 엄청난 사건은 아직도 진행 중이며 방황 중이다. 이 사건은 아직 사람들의 귀에 들어가지 못했다. 천둥과 번개는 시간이 필요하다. 별빛은 시간이 필요하다. 행위는 그것이 행해진 후에도 보고 듣게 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 사람들에게 이 행위는 아직까지 가장 멀리 있는 별보다도 더 멀리 떨어져 있다. 철학자는 이 엄청난 사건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자신의 대리인을 불러낸다. 자라투스트라는 니체의 분신이자 자신의 말과 사유를 전달할 자, 그리고 자기 극복을 위한 넘어서야 할 문지방 같은 존재다.
1889년 1월 3일 아침, 이탈리아 북부 도시 토리노에 머물던 철학자는 산책을 하려고 하숙집을 나선다. 카를로 알베르토 광장 건너편 마부 대기소에서 한 마부가 말의 채찍질을 해대고 있었다. 철학자는 느닷없이 비명을 지르며 광장을 가로질러 채찍질을 당하는 말에게 달려들어 목을 감싼다. 말의 목을 부둥켜 안은 채 울부짖던 그는 압도적인 흥분 상태에서 정신을 잃고 바닥에 쓰러진다. 정신 찰락이 철학자를 덮친 뒤 사람들이 몰려드는데 하숙집 주인도 광장으로 나왔다가 발광한 철학자를 발견하고 집으로 옮긴다. 학대당하는 말에 자신을 투사하며 울부짖은 철학자는 바로 니체다. 그만 채찍질을 거둬라. 니체는 말의 목을 끌어안으며 외친다. 이와 같은 장면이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에 나온다. 라스콜니코프는 술 취한 농부들이 말에게 채찍질을 해대는 악몽을 꾼다. 라스콜니코프는 꿈속에서 죽은 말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춘다. 니체가 죄와 벌을 읽었을 개연성은 높다. 불쌍한 말에 대한 라스콜니코프의 연민이 니체의 무의식에 전이되어 숨어 있었던 것은 아닐까? 니체가 토리노의 광장에서 마부에게 학대당하는 말을 본 순간 이 연민이 무의식을 찍고 격렬하게 분출한 것은 아닐까? 니체는 의식을 되찾지만 이전의 건강한 상태로 돌아갈 수는 없었다. 이미 동공이 풀리고 의식은 혼미해진 채 그는 정신 이상 증세를 보였다. 하숙집에서 피아노를 두드리면서 광란의 몸짓을 하며 노래를 부르고 소동을 일으켰다.
아무도 말릴 수가 없자 하숙집 주인은 경찰을 불렀다. 그 소동이 가라앉은 뒤 니체는 소파 구석에 웅크린 채 출판사에서 보낸 니체 대 바그너라는 책의 교정쇄를 들여다보았다. 눈부시게 쏟아지는 빛 속에 서서 어둠을 떠올리기는 쉽지 않다. 눈부신 일광이 어둠을 삼키기 때문이다. 약동하는 삶의 중심에 서서 죽음을 상상하는 일도 어렵다. 삶의 약동이 죽음을 삼켜버리기 때문이다. 죽음은 미래의 것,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 미래의 가능성으로만 존재한다. 언제나 미지고 수수께끼인 죽음은 주체가 그 주인이 될 수 없는 사건이다. 에피쿠로스 철학에 따르면 죽음이 여기에 있을 때 당신은 여기 없다. 죽은 뒤에는 죽음을 의식하지 못한다. 그래서 한 주체가 삶과 죽음을 동시적 사건으로 경험할 수 없다. 실존 사건으로서의 죽음, 존재를 무화하는 죽음, 사람은 이런 죽음을 경험할 수 없다. 죽는 순간 우리는 멈춤 없이 삶에서 죽음으로 넘어간다. 그럼에도 우리는 죽음에 침식당하며 불안과 공포를 느낀다. 죽음이 존재의 파괴가 아니라 알 수 없음, 미지 그 자체인 까닭이다. 니체는 죽음을 어떻게 생각했을까? 살아있음을 기뻐하고 생을 사랑한 철학자는 생명을 쇠잔으로 이끄는 것들을 거부하고 삶을 긍정한다.
매사에서 큰 일에서나 작은 일에서나 언젠가 때가 되면 나는 단지 긍정하는 자가 되고자 한다. 그리고 운명에 이것이 삶이더냐? 좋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을 외치면서 생을 기꺼이 끌어안았다. 니체의 책을 한 줄도 읽지 않은 사람조차 니체를 신이 죽었다고 선언한 철학자로 기억한다. 니체 철학에서 신은 죽어야 하고 신의 죽음은 인간에 의해 살해 형식으로 이루어진다. 신의 죽음과 함께 신적인 것을 중심축으로 구축된 유럽의 가치체계는 무너진다. 유럽 문명에 황혼이 닥친다. 황혼은 긴 어둠을 예고한다. 가치체계의 전도와 더불어 허무주의의 그림자가 유럽을 뒤덮는다. 니체 역시 그 그림자를 밟고 서 있게 될 것임을 알았다. 신이 죽었다는 소문이 퍼졌을 때 니체는 아침놀이 밝아오는 예감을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허무주의가 빗장을 열고 들어와 인간을 덮치자 예언자 니체는 허무주의의 그림자, 그 어둠이 잉태한 여명이 터지기를 기다린다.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죽는 순간 자신의 삶이 가면을 쓴 희극에 지나지 않았다 라고 고백할 때 네로가 아우구스투스를 흉내내며 나는 배우로서 죽는다 라고 했을 때 니체는 그 말들이 배우의 허영을 말한 것뿐이라고 낮춰본다. 반면에 죽음 앞에서 침묵을 지킨 티베리우스 황제를 앞서의 인물들과 달리 높게 평가한다.
니체는 그가 감춘 말이 삶이란 긴 죽음에 불과하다 라고 유추한다. 비극의 탄생에서 미다스 왕이 현자 살레노스에게 인간이 추구할 수 있는 최상의 것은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 그 대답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한다는 것, 존재하지 말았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미 태어났다면 어서 빨리 죽어버리는 일이다. 신은 죽었지만 삶은 언제나 제자리로 돌아온다. 존재는 유한한 시간을 사는데 그 찰나를 통해서만 영원을 선험할 수 있을 뿐이다. 시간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이 원환을 돌며 끝없이 반복한다. 현재는 지나가는 순간들의 섬광이 아니라 영원 그 자체다. 삶은 영원히 반복되는 궤도 위에 놓인다. 만물은 영원히 회귀하며 우리도 회귀한다. 모든 순간은 바로 앞서 지나간 순간을 삼켜버리며 모든 탄생은 헤아릴 수 없는 존재들의 죽음이다. 니체는 생명이 앞선 존재들의 죽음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었다. 하루가 가고 또 다른 하루가 밝아온다. 날짜가 바뀌었을 뿐 달라진 것은 없다. 어제 뜬 태양이 오늘도 떠오른다. 한 주가 가면 또 다른 한 주가 오고 한 계절이 가면 또 다른 계절이 돌아온다. 봄이 오면 새싹이 돋아나고 여름까지 잎과 가지가 무성해지다가 가을이 되면 시든다.
만물이 쇠잔해진 가운데 겨우내 죽은 채로 있던 식물들은 새봄에 다시 새싹을 틔우고 죽은 듯이 보이던 가지마다 새 잎을 피워낸다. 순환하는 계절 속에서 죽었던 것들의 회귀, 생명의 눈부신 갱신, 이 동일한 형식의 반복 속에서 세계는 새롭게 약동한다. 세계가 존재하려면 동일한 것에 영원한 회귀가 있어야 한다. 우리 삶도 동일한 것의 영원한 회귀 속에 사라졌다 돌아오기를 거듭한다. 내 갈비뼈 아래에서 쉼없이 고동치는 것. 이것은 무엇인가? 죽어도 죽지 않는 불사조와 같은 것. 이것은 죽음이 아니던가? 그렇다. 죽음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안에 있다. 죽음은 우리의 삶 안에서 살아서 숨쉬고 있었다. 죽음은 우리와 함께 먹고 잠들며 깨어나서 웃는다. 이것은 우리가 죽은 뒤 재 속에서 불사조가 일어나듯이 새로운 생명을 잇고 일어난다. 지난 봄이 돌아오듯이 죽음은 새 생명으로 돌아온다. 죽은 불은 다시 살아나 타오르고 접힌 날개는 다시 활짝 펼쳐진다. 죽음은 봄이고 화염이며 날개들이다. 죽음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점에서 거의 유일한 불멸이다. 삶의 수레바퀴는 계속해서 돌아간다. 한번 태어난 것은 자연 수명을 다하고 죽은 뒤 자연으로 회귀한다. 온 것은 돌아가고 간 것은 다시 온다. 니체의 영원 회귀 사상은 어딘가 낯익은 데가 있지 않은가? 그렇다. 이렇게 동일자의 영원 회귀에 관한 니체의 학설은 개체화를 넘어서는 생명의 단일성이라는 불교의 위대한 테제와 공명한다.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을 듣자마자 불교의 윤회와 열반을 떠올리는 것은 논리의 비약이 아니다. 우리 몸을 이루는 60조 개의 세포는 끊임없이 죽음과 재생을 반복한다. 우리가 죽으면 다음 세대가 삶을 이어받는다. 생명의 세계가 반복과 재생 속에서 영원 회귀를 하고 있는 한 니체는 자기가 다시 돌아오리라고 믿었다.